대박인 거는 저 레베랑 여기 DM이랑 옆에 붙어 있어요. 전 따로따로 있을 줄 알았는데. 아, 더워. 아, 돌아왔고요. 이 제 장바구니 꽉꽉 채워서 보이시나요? 꽉꽉 채워서 사왔어요. <laughs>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감인데 이거. 일단 거기 마트에서는 그냥 이 프레첼 샀고요. 프레첼. 짠! 독일하면 프레첼. 그래서 이걸 샀고요. 이게 세 개의 마트에서 2유로인가? 3유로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샀고 이거는 두바이 가져가서 먹을 거예요. <laughs> 두바이 가져가서 먹을 거고 그리고 제가 늦게 일어나서 센터를 못 갔잖아요. 그래서 밥을 못 먹었어요. 거기 샌드위치를 그냥 샀고요. 이렇게 생긴 샌드위치, 그리고 샐러드, 그리고 그릭 요거트 꿀만 들어간 거 샀고요. 두바이보다 싸더라고요, 확실히. 그리고 빠질 수 없는 하리보. 약간 DM에서 좀 탕진을 하고 좀 자제를 많이 했어요, 여기서. 그래서 3개만 샀고요. 그리고 이 제가 초리조 좋아하는데 매워서 매콤한 소세지 초리조를 샀고요. 그리고 하누카. 이것도 많이 사려고 했는데 자제를 하려고 <laughs> 하는 바람에 한 개만 샀고요. 그리고 이거는 토마토 페이스트인데 제가 집에 그 페스토가 있거든요. 그거를 넣어서 이거랑 같이 해서 파스타를 해 먹으려고 이걸 사봤습니다. 과연 맛은 어떨지. 그리고 여기까지가 마트고요. 이걸 좀 넣어놓고 올게요.
그리고 DM에서 산 거는 다들 아실 것 같은 이 face 앰플을 샀고요. 딱. 그리고 이거는 그냥 사봤어요. 이게 고데기 하기 전에 뿌리는 거라고 하길래 blow dry spray. 그래서 제 머리털은 개털이라서 한번 사봤습니다. 이 브랜드가 싸더라고요, DM에서. 발레아 브랜드가. 그리고 이거 발포 비타민. 이것도 몇 개 샀지? 8개 샀나? 왜냐면 아빠가 오시거든요. 그래서 집에도 몇 개 보내려고 싶어서 많이 좀 사봤습니다. 그리고 이 그거 조그만 유명한 그 머리 트리트먼트 있잖아요. 그거 사려다가 옆을 봤는데 이렇게 크게 대용량으로 파는 거예요. 가격 면에서도 이게 더 싸가지고 이걸 대용량으로 샀고요. 그리고 이거는 헤어 세럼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는 머리 감을 때 하고 머리 감고 나서 쓰는 거 같아요. 헤어 오일 같은 이걸 사봤습니다. 제 머리털이 진짜 요즘에 난리가 나고 있어. 그리고 다들 사신다는 아조나 치약 저도 사봤고요. 그리고 립밤 이거 그냥 싸서 사봤어요. 일할 때 쓰려고. 그리고 가글 이거 사봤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저희 엄마한테 보내주려고 샀고요. 저희 엄마가 이런 걸 많이 쓰시거든요. 알러지가 있으셔가지고 이걸 2개 사봤고요. 그리고 끝이에요, 여러분. 그리고 끝이에요. 제가 이걸 막 한 개만 산 게 아니고 여러 개를 사가지고 많은 거지 제품은 이게 끝입니다. 그냥 별게 안 들어갔어.
나는 독일 오면 안 돼. 오늘도 나갔다 온 이유가 오늘 아침 landing에서 밤을 새고 여기 온 거죠. 그래서 낮잠을 자려고 자고 낮잠을 자고 city를 가려고 했는데 <laughs> 너무 오래 자버린 거죠 또. 그래가지고 city는 또 물 건너갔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저번에 왔을 때 샀던 헤어 컨디셔너랑 헤어 그 세럼이 너무 좋아서 그거 사고 그 다음에 카레 재료를 사러 갔어요. 레베하고 DM을 또. <laughs> 근데 가져간 가방이 모자라서 하나를 더 사는 대참사가 났고요. 그래서 네, 저도 제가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정말 호더의 기질이 발휘해가지고 또 바리바리 샀고요. 하, 보여드릴게요. 뭐 샀나. 먼저 DM을 공개할게요. 미쳤다. 네, 이거밖에 안 필요했어요. 정말로. 저는 어쨌든 이건 다시 재구매한 거고요. 이게 좋아요. 제 개털 같은 머릿결을 약간 케어해주고 있는 아이들입니다. 이게 컨디셔너, 세럼. 그리고 보는데 제가 그 바이오 오일을 쓰고 있는데 그게 딱 떨어진 거예요. 제가 그걸로 레이오버에서는 화장을 지우거든요. 그래가지고 요거를 샀습니다. 이게 face oil이라고 해서 사봤고요. 그리고 DM에서 이걸 안 산다면은 저는 마음이 불안해요. 그래가지고 또 5개를 구입했고요. 그 다음에 선물용으로 누군가에게 <laughs> 드릴 코 스프레이 4개를 또 쟁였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제 거. 그때 샀던 앰플들 그거의 큰 버전인 것 같아서, 대용량 버전인 것 같아서 이걸 샀습니다. Face 세럼. 이건 콜라겐이고요. 이거는 비타민C. 이건 제가 쓸 겁니다. 짠. 그리고 제가 마침 수분크림이 필요했는데 이게 약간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. 가성비 좋은 템이라고. 그래서 수분크림 요거를 샀습니다. 이게 굉장히 쌌어요. 1.5유로인가? 그래서 하나를 더 샀어요. <laughs> 이거는 제가 쓸 겁니다.
짠! 이제 수분크림 걱정은 없어요. 그리고 제가 레이오버에서 쓸 가글, 그리고 이제 옆을 딱 보는데 이거를 짚고 옆을 딱 보는데 이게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게 무엇인가 검색을 해봤죠, 네이버에서. 이게 그 anti-aging night cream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것도 1.5유로예요. 그래가지고 바로 또 쟁였습니다. 몇 개를? 6개를. 제가 이제 휴가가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친구나 가족들 줄 겸으로 해서 많이 샀고요. <laughs> 레베에서는 카레 재료가 필요했어요. 그래가지고 카레 재료를 사러 간 거거든요. 근데 또 가방이 부족해서 이거를 또 샀고요. 정말 왕창 비용. 근데 스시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저녁으로 먹을 스시 2개를 샀고요. 제가 밥을 안 먹고 자가지고 상당히 지금 배고프거든요. 그리고 이제 카레 재료, 버섯, 소세지, 그리고 이거 매운 토마토 페이스트. 그때 산 거를 거의 다 먹었거든요. 이게 정말 맛있는 거예요. 이 매운맛 샀고요. 그리고 여러분, 하리보 빠질 수 없죠, 하리보. 근데 오늘 좀 자제를 했어요. 너무 무거워가지고 DM 거가 벌써 무거운 거예요. 그래가지고 강제로 많이 못 샀고요. 3개밖에 안 샀고요. <laughs> 여러분 이거 드세요. 이거 요구르트 맛 좋아하신다면 이거 강추. 정말 강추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요구르트 맛. 제가 요구르트 맛 정말 좋아하는데 이거 최고입니다. 그리고 카레 재료 피망. 그리고 카레에 넣을 이 뭐냐 이름 Brussels sprouts. 카레에 다 때려 넣을 거고요. 근데 이건 샌드위치인데 내일 아침 픽업이 굉장히 이르거든요. 아침 7시 픽업이에요. 그래가지고 갈 샌드위치입니다. 그리고 요구르트 맛 초콜릿, 요구르트 맛 초콜릿. 뭐 비누가 다 떨어져가지고 하나 구입했고요. Layover용. 그 다음에 커피가 있더라고요. 저 커피 좋아하는 거 아시죠? 그래가지고 이거 한번 먹어보려고 에스프레소 라떼를 샀습니다. 그 다음에 샐러드. 끝이에요. 끝.
짠! 들어갔습니다.